안녕하세요. 세인트마리여성병원 산후조리원 김도연 팀장입니다. 지금 시간에는 아가들 모유 수유를 하는데 가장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랑 또 수유 자세랑 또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모유 수유하실 땐 먼저 준비하셔야 될 게, 조리원에서는요, 수유 쿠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수유 쿠션이랑 나무 발판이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나무 발판 아마 준비하시면 따로 또 하셔야 되니까 책 같은 거, 두꺼운 책들이 있어요. 그거를 여러 개 준비하셨다가 엄마 높이에 맞춰서 빼주시면 돼요. 수유 쿠션은 하실 때 가슴 바로 아래까지 와주는 게 가장 안전하게 아가가 먹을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집에서 사용하실 땐 수유 쿠션 없다 그러면 베개 같은 거 이용하셔도 됩니다. 쿠션 같은 거 이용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 아가 손수건은 아마 여러 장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. 손수건 있어야 되고 수건 있습니다. 아가 베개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아가 머리 쪽에 귀 아래쪽으로 해서 머리 쪽으로 받쳐줄 수 있는 베개 역할을 할 수 있는 거, 수건 한 여유 되시면 두 장 정도, 또 등까지 받칠 수 있는 거. 등을 받쳐주는 이유는 잡고 있다 보면 손목에 통증을 많이 호소하시거든요. 그래서 등 받쳐줄 수 있는 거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. 닦아주시는 게 좋죠. 그래서 닦을 때는 티슈 준비하셔도 되고, 아니면 티슈 없으면 손수건으로 따뜻한 물 하셔서 그냥 닦아주시면 됩니다. 비누 사용 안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 수유 자세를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가 요람 자세라고 있어요. 우리 산모님들이 많이 보셨던 자세인데 아가를 엄마 품에 안고 물리는 자세입니다. 이 자세는 엄마 팔꿈치 안쪽에다가 아가 뒷목 부분을 대주시고, 엄마 오른손으로, 저는 왼쪽을 물려요. 그러면 오른손으로 엄마의 가슴 모양을 C자나 U자 모양으로 잡아서 아가를 물려주시는데, 당연히 아가는 엄마 쪽으로 향해 있겠죠. 이 상태에서 유두 위치가 아가 코 부분에 올 수 있도록 먼저 잡아주신 다음에 아가가 입을 벌릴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는 거예요. 처음에 신생아 시기는 태어나자마자 엄마 뱃속에서 배워갖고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엄마랑 같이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가한테 계속 입을 크게 벌릴 수 있도록 우리 아가 이름을 불러주면서 유도를 해주세요. 첫날은 아가가 힘들어해도 둘째 날부터는 연습이 되면 아가가 입을 벌릴 수 있습니다. 물리기 쉽도록 아가가 벌려줄 거니까 아가한테 입 크게 아 해봐 아 하고 아가가 벌려주면 아가 아랫입술에 있는 유륜부터 깊게 물려주셔야 돼요. 신생아 시기에는 조금 아가들이 힘들어합니다. 물 때 자꾸 밑으로 빠져요. 빠는 힘이랑 무는 힘이 아직은 약해서 계속 미끄러지기 때문에 유두만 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릴 때 엄마가 먼저 잡아서 아래 유륜까지 깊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서 물려주시면 아가가 앞에서 쉽게 좀 물 수 있어요. 이 자세가 요람 자세라고 그래요. 조리원에 계실 때 좀 연습하고 가셨다가 집에 가셔서부터 그때 이후부터 해주시면 쉽게 아가랑 편안하게 먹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세인트마리 조리원에 오시면 어, 모유 수유는 산모님이 포기하시지 않는 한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. 집에 가셔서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준비가 돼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두 번째는 교차 요람 자세라고 있어요. 아가가 배고파할 때마다 그러면 어떻게 배고파하는지 아느냐. 젖병 수유할 때는 두 시간 반, 세 시간 텀으로 먹고 있어요. 근데 모유 수유는 아니죠.